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아리예요.
그래요. 오늘 액계를 만질 건데요.
애기가 왜 하트인지 알아요?
네.
오늘은 제가 이사를 가가지고 네 그래서 지금 이 액계를 지금 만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트 모양이에요.
그래요?
여러분들 이사가도 영상은 계속 있습니다. 근데 조금 쉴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뒤에 일주일 뒤에 일주일 뒤에서 찍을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거 하트 모양으로 한 겁니다.
이사 갈 때 어, 실시간을 어, 조금밖에 못 킨다 그래가지고 실시간을 이번엔 많이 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일은 실시간을 좀 더 열심히 해볼게요.
네.
앞에서 놀할게요.
오!
와우.
되게 마블링도 잘생기고 되게 느낌적인 느낌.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기포스 소리. 여러분 소리 이상한 점은 죄송해요.
괜찮아요. 소리 되게 좋네요, 근데.
그쵸, 완전 굿이다. 목소리 죄송, 목소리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 근데 이 동그란 건 뭐죠? 오!
왜 동그라미가 있는데 잘 안 떨어져. 이게 뭐죠? 이거 그건 같은데 옷을
여러분, 이 액계 이름은 보라 스티로폼 슬라임이에요.
이게 스티로폼을 만든 거라 잘 부서지거든요. 근데 지금 힘 빼고
힘 빼야지 잘 눌러져요.
여러분 다음 영상은 뭐냐면요. 아주 귀여운 친구를 데리고 올 거예요. 바풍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어, 바풍을 어떻게 했어?
바풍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
네.
찍어보세요. 이거 찍어주세요. 똑같이 찍어주세요. 계속 막 찍어. 우와 여러분들 일단은 이렇게 찍었어요. 와 아직 그, 그 고물 그 아직 그 음식물 찍은 게 생각났는데 와 이거 와
헐. 와, 되게 많이 되는데. 어, 어, 저기요. 종이 묻은 거 아닙니까?
현미 요지지 하나만 주세요.
네, 할머니가 지금 왔어요. 잠시만요.
어, 여러분, 잠깐만 꺼주세요.
꺼내주세요. 가는 걸로 고맙습니다.
할머니 이제 갔, 갔어요. 이제 입수시계로 한번 찍어볼게요. 요지를 주고 왔어요. 이제 이걸로 음, 해보세요.
언니, 이제, 언니, 이제. 네. 이제 교지로.
여러분들 제가 나중에는 쌍둥이 성과를 한번 불러 노래를 불러볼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진짜 많은 분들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알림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목소리 이상한 데도 죄송하고요. 소리 이상한 데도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실시간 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인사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이렇게 안녕.
안녕!
이쑤시개도 안녕. 헤헤.
여러분 매일매일 행복하세요. 끌게요. 진짜 끌게요.